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지구상의 수많은 교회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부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 주일 오후에 참으로 우리 디딤돌 아카데미 평신도 교육원 졸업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17년 전에 디딤돌 아카데미 평신도 교육원을 세워주시고 많은 신실한 주의 일꾼들을 배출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22분이 졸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믿어 구원받게 하시고 건강 주시고 믿음 주시고 지혜 주시고 힘 주시고 시간 주셔서 좋은 훈련을 잘 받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제 이 졸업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이제 예수님의 부르심과 명령을 따라 땅끝까지 하나님 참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귀한 졸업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앞날의 발걸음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맡겨주신 귀한 참으로 복음 전파 그리고 말씀 교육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졸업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디딤돌 아카데미를 위해서 수고하신 이제 필그림 선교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양충일 목사님과 또 우리 디딤돌 아카데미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보이게 보이지 않게 수고하는 저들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참으로 귀한 졸업 예배 순서 순서마다 성령께서 기름 부어 주시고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말할 수 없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새롭게 결단하는 오늘 6월 첫날 이 졸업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